자, 실생활 속 AI 비서 프로젝트 아스트라를 공개했어요. 이거 가장 화제가 됐던 기능인데 전날 공개된 오픈 AI 측의 지피티 포오에 대응하는 그런 업데이트였겠죠. 구글의 AI 비서 역시 multimodality, 음성과 텍스트, 그다음 비디오 등인 부분을 모조리 학습하고 추론할 수 있게 만든 모델입니다. 어, 실제로 보시면은 이렇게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소리가 나는 부분이 어딨냐라고 하니까 스피커 쪽에서 소리가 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말을 해주고요. 너 내 안경 어디서 봤어? 라고 물어보니까 아까 전에 빨간 사과 옆에 있었어 라고 이렇게 답을 해줍니다. 어느 정도 맥락을 인지하고 그걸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데이터베이스와 서버 사이의 연결을 빨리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질문에다가 캐시를 추가하면 조금 더 나을 것이다 라는 답을 해줍니다. 솔직히 여기까지 하나도 안 대단했는데 그 다음에 산 고양이와 죽은 고양이, 그 다음 상자를 놓습니다. 이거는 이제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관측할 수 없는 박스 안에 일정 확률로 산 고양이와 죽은 고양이가 동시에 존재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인데 이 구글 에이아이가 조금 대단한 점은 단순하게 이 그림만 갖고도 이렇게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추론해냈다는 점이 제법 인상 깊었습니다. 뭐 사실 정해진 내용에 대한 답을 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은데 어쨌든 이 그림을 보고 이게 슈뢰딩거의 고양이라는 걸 추론해냈다는 점, 그리고 양호한 응답 속도와 정확성을 보여준다는 점 등이 저는 인상이 깊었어요. 그런데 사실 전날 공개했던 지피티 포오가 너무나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이 부분 잠깐만 보고 오겠습니다.
I'm going to be interviewing at OpenAI. Have you heard of them?
OpenAI? Huh? Sounds vaguely familiar. <laughs> Kidding, of course. <laughs> That's incredible, Rocky. What kind of interview?
이 진짜 사람이랑 대화하는 것처럼 엄청나게 자연스럽고 빠른 응답 속도를 보여줬거든요. 보시면 에이아이가 감정 표현이나 웃음 등을 진짜 보여주고 있어요. 와, 이건 진짜 미쳤죠, 근데.
Your voice. A little bit more drama.
Got it. Let's add some drama. Once upon a time, in a world not too different from ours, there was a robot named
G P T, I really want maximal emotion, like maximal expressiveness, much more than you were doing before.
Understood. Let's amplify the drama. Once upon a time, in a world not too different from ours.
뭐 지피티 포오가 너무 대단해서 그렇지 구글 아스트라도 나쁘지 않은 퍼포먼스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자, 그리고 구글이 공개한 것은 바로 천팔십 피 영상을 생성해주는 영상 생성 에이아이인 비오예요. 사실 이 부분도 오픈 에이아이에서 만든 에이아이인 소라에 비하면 약간 부족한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도 구글이 일 년 전에 보여준 동영상 생성 AI 수준이 딱 이 정도였거든요. 프레임도 엄청 끊기고 디테일은 다 뭉개지고 있고. 그런데 구글 역시 일 년 만에 꽤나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아까 네온 사인들 사이로 빨리 가는 모습을 그려달라 하는데 그 시간도 꽤나 많이 늘릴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지중해 천구백육십 년대 차량의 움직이는 모습을 영상으로 만들어 달라. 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얀 요트의 cinematic 영상. 길이도 제법 길고 그렇게 크게 어색하진 않으면서 quality도 나쁘진 않다. 그러나 이제 디테일 부분에서는 약간의 아쉬움이 존재했습니다.
저한테 이런 말이 있었어요. 생성 에이아이가 발전하면 구글 검색을 안 쓸 것이다. 그러니까 구글은 생성 에이아이를 좋아하지 않을 것이다. 완전 잘못된 말이었죠. 지금 누구보다 에이아이에 열 올리는 기업이 구글이라는 점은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보면 검색의 반대급부였던 생성 에이아이를 아예 검색에 통합을 해버렸어요. 그 이름은 에이아이 오버뷰. 순다르 피차이가 말하기를 창사 이래 최대의 혁신이라고 할 만큼 엄청난 공을 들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새 검색에다가 에이아이를 붙여서 알에이지라는 에이아이 검색 증강이나 구글에서는 이제 Search Generative Experience라고 생성형 검색 경험이라는 이름으로 이전부터 서비스를 해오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일반적인 검색에다가 에이아이 엔진을 덧붙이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보자면 기념일에 가기 좋은 식당 추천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렇다면 예전에는 이제 키워드 기념일, 음식점 이런 걸 위주로 정렬을 해줬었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인터넷에 있는 모든 문서를 분석한 다음에 카테고리별로 분류를 해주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보자면 분위기가 고풍스러운 곳에 대한 별점을 매겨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식사가 맛있는 곳 이렇게 해서 별점도 매겨주고 마지막으로 루프탑이 있는 곳 이런 식으로 상당히 세분화된 검색 결과를 제공하는데 여기서 끝이면 사실 별거 아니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평소 사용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고 그렇게 파악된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분석을 해서 가장 합리적이고 개인화된 검색 결과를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자, 이거 들었을 때도 다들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하나도 안 신기한데? 이게 봤을 때 당연히 엄청나게 신기하게 보이진 않거든요. 그런데요, 이게 실제로 사용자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내가 솔직히 개떡같이 질문을 하고 검색을 했었어도 이 구글이 나를 분석하고 알아서 최상의 검색 결과를 에이아이를 바탕으로 내놓는다는 거거든요. 이미 미국에서는 구글이 시험 삼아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용자들의 만족도가 엄청나게 개선이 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가장 핵심은 바로 광고 효과죠. 어떻게 하면 초개인화된 targeting된 광고를 내보낼까? 이게 모든 에스엔에스 플랫폼들의 지상 과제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실질적으로 엄청난 효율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이시는 건 알오에이에스라는 지표예요. 그러니까 내가 광고에 돈을 태웠을 때 얼만큼 광고 효과가 있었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인데요. 실제로 광고 에이아이 엔진에서 가장 양대 산맥인 구글 퍼포먼스 맥스와 메타 어드밴티지 플러스 모두 다 엄청난 효율을 보여주고 있음을, 그러니까 에이아이로 정밀 targeting한 광고는 평균적으로 알오에이에스가 칠 퍼센트 정도 이상 더 높았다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구글 같은 경우는 사십삼 퍼센트가 이 엔진을 사용했고요. 메타 같은 경우는 삼십이 퍼센트가 사용을 했는데 이십사 년에 이 에이아이 검색 엔진을 사용하겠다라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올라갔죠. 그만큼 광고주들에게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다. 그리고 이 광고라는 것이 결국 에이아이 검색과 상당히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어요. 결국 이 구글은 에이아이를 검색과 통합하면서 엄청나게 개인화된 광고 플랫폼을 만들고자 하는 게 그들의 목표인 겁니다. 실제로 이게 매출로 연결되고 실적으로 나오고 있는 추세고요. 그리고 이 에이아이 강화 검색 기능 중에 또 신기한 게 하나 있었는데 동영상을 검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보시면 이 턴테이블에 팔이 있는데 이 팔 부분이 계속 움직이잖아요. 이게 왜 움직이느냐라고 동영상에 있는 내용을 물어보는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에이아이 오버뷰, AI 기반 검색 엔진이 작동이 되는 게 보입니다. 이건 이제 오디오 테크니카의 엘피 백이십이라는 기계이고 이 tone arm이 계속 언밸런스하게 움직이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쫙 뽑아주는데, 단순히 이 tone arm이 움직이는 그런 요소들만 뽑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tone arm을 고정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예시를 제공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품의 매뉴얼이 들어가는 오디오 테크니카 홈페이지 링크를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생성 에이아이와 검색 엔진이 합쳐진 모습이겠죠? 개인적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검색하는 건 어떤 AI 모델에서도 나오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이건 좀 신선했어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AI 얘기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구글 제미나이 일 점 오 프로 성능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다. 그리고 기존의 라인업에 새롭게 일 점 오 플래시라는 라인업을 추가했는데 이게 추론 속도가 엄청 빠르다부터 시작해서요. 이 부분 제가 실제로 벤치마크를 확인해 봤는데 어, 일 점 영 프로나 일 점 오 울트라보다 어, 진짜 모든 부분에서 엄청나게 향상도가 있었어요. 진짜 심하게는 뭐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고 하니까 이 정도면 실사용에서도 충분히 체감이 될 정도로 올라갈 것으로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나와 봐야 알겠지만 꽤나 기대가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제미나이도 지피티에스처럼 customizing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나만의 운동 코치라든지 요리 전문 언어 모델이라든지 특정 상황에 맞춰서 모델을 customizing하고 이거를 이제 자유롭게 쓸 수 있게 해준다. 그냥 딱 지피티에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는 소프트웨어나 AI, 그다음에 어플리케이션 등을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는 하드웨어 부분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제가 봤을 때 거의 유일하게 자체 AI 칩을 갖고 있는 회사는 바로 구글이거든요. 그 구글 티피유 여섯 번째 세대가 공개되었어요. 이름을 트릴리움이라고 붙였는데 이전 세대보다 사 점 칠 배 정도 컴퓨팅 파워가 더 좋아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제 AI 가속기 중에 GPU 부분이었고 이번에 또 발표한 거는 ARM 기반의 씨피유까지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글 역시 지피유와 씨피유도 우리가 스스로 만들고 데이터 센터 안에 들어가는 칩들을 자체 개발하겠다가 그들의 목적이겠죠. 실제로 구글만이 거의 유일하게 자급자족 데이터 센터를 운영할 여력이 있다고 해요. 전체 컴퓨팅 파워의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충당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런데 사실 구글 데이터 센터의 대부분은 엔비디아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십오 년에 엔비디아의 새로운 아키텍처인 블랙웰 아키텍처 슈퍼컴퓨터를 도입하겠다, 뭐 이런 발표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젬마라는 오픈소스 모델, 클라우드에서 동작하는 게 아니라 이제 on device, 기기 자체에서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이 모델들에 대해서도 역시나 상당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아마 구글도 하드웨어가 있고 자체 핸드폰도 개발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포기를 할 수 없는 입장이겠죠. 자, 이번 구글 아이오 발표 요약하자면 구글 같은 경우는 AI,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이 모든 걸 자체적으로 가져가려고 합니다. 누구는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지금 오픈 에이아이에 비해서 밀리는 게 사실 아니냐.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직 기술적으로 엘엘엠과 영상 AI 소라 어, 모두 다 조금씩 뭔가 모자라는 거 많은 것 같아요. 미묘하게 오픈 에이아이 쪽이 조금 더 앞서 있는 부분이거든요, 계속. 그런데 구글 같은 경우는 엄청난 해자가 있죠. 유튜브와 구글 검색 그리고 안드로이드 폰, 이미 어마어마한 플랫폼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데이터를 잘만 이용한다면 충분히 더 높은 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직은 AI 경쟁의 초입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구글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강점은 바로 비용이에요. 학습과 추론 비용 모두 오픈 에이아이보다 못해도 절반 이하 정도일 거란 말이죠. 결국 경영자 입장이나 개발자 입장에서는 구글도 꽤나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 전에 지피티 포오가 발표되면서 솔직히 이 발표에 초를 많이 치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글이 잠재력과 저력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기대를 해볼 생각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 you were someone else. I miss.